성령님께서 누군가의 삶으로 들어오신 후 신학적으로 말해서 어떤 의미에서 크리스천은 일종의 정신분열 상태에 들어간다. 두 종류의 의지는 매우 심각하게 대립한다. 성경은 이러한 갈등을 두 당파 간의 전쟁으로 묘사하고 있다. 옛사람의 특징인 자연스럽게 죄로 끌리는 경향과 새 사람의 특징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열망 사이에 심각한 갈등이 생긴다. 어떤 의미에서 사람이 크리스천이 될 때만큼 인생이 그렇게 복잡하게 엉키는 때는 없을 것이다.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들은 그저 좋은 의미로 이렇게 극적인 선포를 한다. 예수님께 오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호소력은 있지만 터무니없는 말이다. 누군가 크리스천이 되면 그는 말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알게 됨과 동시에 엄청난 갈등에 내몰리는 고통도 알게 된다. 인생은 새롭게 다시 심각한 국면에 처하게 된다. 갑자기 상금도 더 올라간다. 완성의 목표가 크리스천 앞에 있다. 우리는 보장된 승리를 위해 고군분투하지만 작전은 실패와 좌절로 점철된다. 사도 바울처럼 하고 싶지 않은 바로 그 일을 하게 된다. 순종을 추구하는 것은 많은 대가를 치르지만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다. 이것 때문에 크리스천은 결코 하나님의 영구한 은혜와 사죄를 죄의 면허장으로 볼 수 없다. 거룩한 삶을 추구할 때 두 가지의 극단적인 태도, 즉 정적주의와 적극 행동주의는 종종 성화의 장애물이 된다. 극단적인 정적주의는 성화의 일을 전적으로 성령님의 사역으로만 바라본다. 사람의 노력이나 수고 없이 조용하게 성령님이 변화시켜 주시기만을 기다린다. 이것은 성화의 일에 성령님과 협력해야 할 크리스찬의 책임에 대한 심각한 이해 부족을 드러낸 것이다. 이것은 또한 거룩함을 위해 부지런히 스스로를 훈련하라는 그리스도와 사도들의 가르침을 무시한 처사다.
적극 행동주의는 정적주의와 정반대다. 이런 증후군은 자신을 성화하는 일에 극도로 열중해 항상 행위를 통해 완벽한 삶을 추구하려고 노력하며 성령님을 전혀 의지하지 않는다. 이런 특성의 성화 방식은 결국 실패한다. 크리스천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찾고 또 성화의 목표를 향해 모든 것을 드리면서 활동적으로 고요하거나 고요하게 활동적이어야 한다. 이 생의 어떤 결정적인 체험도 갈등을 채울 수 없다. 사람이 방언을 만 번 말할 수는 있어도 그는 여전히 죄의 영향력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 사람이 천상의 소리를 듣고 황홀한 이상을 보고 예배 중에 가슴 벅찬 체험을 천 번쯤 할 수는 있지만 거룩함을 추구하는 일은 계속되어야 한다. 어떤 방책이나 제도도 매일 훈련하는 일에서 기도와 성경 연구와 예배와 교제와 봉사를 제외시킬 수 없다. 우리 가운데 거룩함을 속속들이 알거나 하나님과 성령님께서 나누시는 교제의 신성한 깊이를 충분히 감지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